여러분들 탈모 치료할 때 더마 롤러라든지 두피 needle stamp를 사용을 하잖아요. micro needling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탈모 치료에 사용한 게 아니고 피부에 흉터 있잖아요. 어떻게 하면 이 흉터를 조금이라도 낫게 할까, 좋아지게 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닥터 오렌트리라는 박사 의사분이 고안을 해낸 겁니다. 그걸 가지고 흉터에 이 micro needling을 해봤더니 콜라겐이라든지 성장인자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서 그 환경이 좋아지면 흉터가 좋아지더라. 그래서 이 생각을 가지고 그러면 탈모도 이 주변 조직들이 흉터화되고 약해지고 한 부분이 있으니 micro needling을 했을 때 성장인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콜라겐이 재생되고 그러면은 어라? 이 모낭도 좋아지는 거 아니야? 탈모가 좋아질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적용해보기 시작한 게 불과 10년? 예, 15년 내외 정도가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 더마 롤러라든지 micro needle이 도입이 됐고 이거를 단독으로 했을 때 당연히 효과가 있습니다. 예, 단독으로 했을 때 효과가 있는데 이것보다 여러분들이 더 활용을 하는 부분은 뭐냐면 미녹시딜을 바를 때, 바르기 전에 더마 롤러를 하고 난 다음에 이걸 발랐을 때 그냥 바른 사람들이랑 더마 롤러하고 미녹시딜 바른 군이랑 한 2배 가까이 그 효과가 차이가 났다고 해요. 그냥 발랐을 때는 한 54개 정도가 관찰이 됐다고 하면은 한 90개 정도 이런 식으로 훨씬 더 그 단위 면적당 머리카락의 개수가 많아졌다 이런 보고들도 있기는 한데 그런 식으로 적용하는 방법이 있고, 병원에서는 미녹시딜을 직접 하는 병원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엑소좀이라든지 그 다른 사이토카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주사를 못하는 것들이 있거든요, 법적으로. 그런 것들을 더마롤러나 아니면 전동 스탬프를 저는 쓰는데 미세침술을 이용을 해서 그 부분에 인위적으로 상처를 좀 내고 약을 주입하기 위한 목적으로 합니다. 그리고 이 micro needling을 해놓고 난 다음에 그 구멍이 나는 거잖아요. 작은 micro needle에 의한 pore가 생기는데 그 구멍을 통해서 레이저를 쏘였을 때 모낭에 더 잘 레이저가 전달이 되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. 한 2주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탈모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돼 있어요.